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다자매티비의 서연이와 오늘 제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감기 걸렸어요.
서다자매티비의 다현이에요. 아니 왜 아침에 내 얼굴 보니까 왜 외국 사람?
감기가 걸렸어요. 오늘은 특별 손님이 있어요.
네.
바로, 바로, 바로 강한지!
어, 귀여운 짝꿍이에요.
자, 그럼 저희가 오늘 가져온 것은 바로, 바로, 바로 일 편을 보셨다면 아실 거예요.
바로 바로
바로 앨범깡.
아이 아이 앨범 깡 너무 좋아. 자, 이쪽부터 어 이것 좀 소개해 주세요.
이거는 아이브 헤어 스위치 앨범 블, 아니, 블랙이고요. 얘는 아이브 마인 앨범 핑크예요.
저는요 아이브 스위치 콜백 앨범 헤야 버전 하얀
아, 보여주고 해야지.
아이브 스위치 앨범 하얀색.
자, 그러면 빠르게 해볼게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먼저 하세요.
전 앨범이 두 개잖아요.
아, 그럼 제가 할게요.
저는 먼저 하고 나중에 하겠습니다.
먼저 하고 나중에 한다.
첫 번째로 하고 너가 두 번째 하고 내가 세 번째.
아. 아, 아 근데 여기 아래 배부가 깔았어요. 너무 부드러워요.
벨보아 깔았거든요. 너무 부드러워요.
배부와 재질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하하하.
저희가 이날을 위해서 부적도 준비했어요.
영토끼 부적.
<coughs> 강한 딩딩딩 거꾸로 돼 있네.
어, 글씨가 음...
아무튼 얼른 해볼게요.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저희가 지금 좀 이상해 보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가, 첫 번째 거 가볼까요?
네.
고고싱!
바꿔요, 화면.
고! 화면 카메라맨 해야지. 저는 이거부터 뽑아볼게요.
어, 역시 하이야. 아, 이거 진짜 너무 부드러워. 다현아, 나 여기 있어.
근데 이랬는데 전부 다 유진이 나오면 진짜.
됐어, 이제 뜯어. <laughs> 아이, 그걸로.
강한지야, 나에게 힘을 줘. 뜯어볼게요. 아, 진짜 제발 제발.
음, 저번에 문구셨지.
음.
저번에 저 진짜 원형이 갈망 나왔잖아요. 부적도 안 했는데.
아, 나는 저는 거의 다 이서 나와서.
혹시 이거 모르셨나요? 네이티브 했어요.
허?
허.
오, 뜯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칼로 뜯는데 저는 손으로 뜯어요.
왜냐하면 공포증이 생겼기 때문.
음, 제 옆에 있는 사람 때문에 공포증. 어, 뜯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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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었다.
아, 사실 그거.
어, 잠만요. 구성품이 보이는데 바로.
어, 이건 뭐지?
어, 이건, 아, 이거 포스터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포스터일걸요?
한 개 더.
어, 포스터!
그 다음에 거기 안에 포카 한 개 더 있을 것 같아.
우와.
아, 저 렌트큘러 궁금. 어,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아센디오. 아, 역시 우리 유진이가 제일 예뻐.
주문 걸어 아센디아.
그럼 이제 렌티큘러하고 하트까지 나왔으니까.
일단 하트 먼저 뭐, 아, 아니.
아니, 아직 안, 다 안 나왔어. 어, 시, 씨디를 먼저 구경을 하고 싶었는데 그럴 시간이 없어요.
됐다, 됐다.
어?
어?
아, 아니야. 내가 앨범을 못 찾는 걸 수도.
언니 L, 엘치야?
아, 저 너무 무서워요. 어, 나왔다.
어, 궁금해. 하트 먼저 뽑아.
아니야. 엘, 난 씨디를 먼저 볼 거야. 씨디를 먼저 봐볼게. 하나, 둘, 셋. 와, 영롱하다.
어, 영롱한 하트빛. 주문 걸어 아센디아. 어.
죄송합니다. 아, 한번 열어볼게요.
아, 아, 진짜 궁금해 죽겠어.
슬, 슬리브 끼워볼게요, 슬리브. 너무 궁금해요.
저기 강아지랑 가, 부, 부적 좀 슬리브 끼고 해주면 안 되나?
아, 부정은 슬리브 끼, 필요까지는. 자, 그럼 하트 먼저 공개할게요.
아니, 아니, 부, 아니, 부적, 부적으로 이렇게 문질러야지.
하트 먼저. 아, 잠, 아, 한 번 더. 한 번 더 갈게요. 갑니다. 하나, 어, 잠깐만, 강한지.
<laughs> 그거까지 해야 돼?
응. 하나, 둘, 셋. 이서, 어, 나 이거 있는데.
이서.
이거 있는데!
중복이야 또 이서.
잠깐만. 아, 아닐 거야. 렌티큘러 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유진! 어.
언니의 갈망.
제 갈망. 아, 진짜 제 갈망. 아싸! 근데 하트는 중복이에요. 가지실래요?
아니요?
이서가 안 나온다면? 진짜, 아, 참.
아니야, 이서 날 수도 있잖아.
아, 진짜.
이서가, 하트에서 이서가 나오면
아, 진짜. 아, 진짜 이게 진짜 중요한데. 하나, 하나, 둘, 셋.
이서가 하트에서
와! 하트는 중복이지만
유진이 두 개 나왔다.
전 행복, 행복해요.
아, 잠깐만. 나, 저는 갈망이 세 개예요. 왜냐면 유진이도 나와야, 유진이도 나왔으면 좋겠고,
역시 이렇게까지 한
유진이도 나왔으면 좋겠고 저는 그 다음에 원영이도 나왔으면 저, 저는 진짜 원영이가 최 갈망이에요.
얘 저번에 원영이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가을이. 어 진짜 저의 갈망이 나왔어요.
아니, 저 하트는 중복이지만
또 이서,
하트 중복이지만 괜찮아요.
또 유진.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트 중복이지만 괜찮아요.
사랑해 유진핑.
다현씨 이서 안 나온다면 바꾸실래요?
싫은데.
원영이 안 나왔으면.
하트에서 원영이 나올 수도 있잖아.
원영이 만약에 안 나오면.
싫어. 얼른 얼른 얼른.
아, 나 진짜. 아, 저 진짜 너무 행복하고요. 진짜 사랑해요. 진짜 앨범 구경할게요. 오,
주문 걸어와세요.
진짜 너무너무 사랑해요.
아, 저도 할 거예요, 이제. 얼른 카메라 들어요.
하세요. 하세요. 네, 네. 잠시만요. 어, 어, 잠만요. 잠만요. 우리 유진이.
주문 걸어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에헤. 에헤.
잠시만요. 여기 있는, 여러분, 여기 있는 테이프 같은 게 안 떼지거든요.
카용품 구경. 아, 어쨌든 그냥 해요.
아, 그러면 슬, 테이프 없는 쪽으로 우리 유진이를. 다현씨 하세요.
응, 대부하를 끌고.
저 다현이 이랬는데 다현이도
아, 나도 언니처럼 나오면 진짜 좋겠다. 아, 근데 이소 빼고. 아, 잠깐만, 내, 내 앨범. 아, 여기 있구나.
다현. 음, 저 이서 하트 있는데.
앨범 깡.
너 부적 안 주물러? 아니, 안, 안 내려, 몰라야 돼. 안 비벼? 너 강, 너 안유진 안 뽑고 싶니?
아니, 안유진도 뽑. 아니, 근데 원영이가 안 나오면 유진이도 나와야 되고, 가을이도 또 나와야 되고.
일단 뜯어, 뜯어!
아, 근데 하트에서 가을이가 나오면 좋.
만약에 유진이, 가을이, 원영이 안 나오면은 하트에서 나랑 바꿔줘.
사실 싫어.
그럼 너 레이하고 리즈밖에 없는데.
괜찮아.
아니! 나 중복이라고!
그럼 언니 하트 한 개 되는데? 아, 잠깐만.
그렇게 뜯, 그렇게, 그, 그렇게 뜯겨? 안 뜯기지!
너 왜 이렇게 안 뜯기냐?
아, 내놔봐.
아, 됐다, 됐다. 잠깐만, 된 거 같지?
확실히 부적이랑 인형의 효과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안 되겠어. 근데
확실히 엄청 좋아요.
주문 걸어 또 이서가 나왔잖아.
괜찮아. 하트는, 하트는 그래도 벨보아랑 앨범이 하얀색이니까 좀.
어, 좀 비슷해 보이는데 색이.
아, 일단 얼른 얼른 얼른. 너 그래, 스포 당하지 마세요.
자, 잠깐만요. 일단 씨디부터 구경.
어, 잠만 잠만. 여기 여기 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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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뒤집어서 그냥. 어, 왜 그렇게 돼 있어?
아!
아,
그 다음에 씨디 구경할게요.
아니지. 구성품을 다 빼야지.
아.
어, 여기 뭐가 있다.
어, 잠깐만. 아, 포스터이네.
포스터인 것 같은데. 어?
안 봤어, 안 봤어.
아니. 에?
응?
어, 이거 근데 어차피 이거 내가 있는 거야. 내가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어, 의도치 않게 스포를 당해버렸. 괜찮아. 다현이는 렌티큘러가 없으니까.
맞아.
다현씨, 다현씨 포스터 구경해주세요.
포스터 예쁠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스포를 당해버리지? 오, 얘도 예쁘네. 아, 역시 우리 유진이.
아니야, 원영이가 가운데에 있으니까야.
여러분의 최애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적어주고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유진이! 적어주세요.
아유, 이거 어떻게 있는 거지?
아, 그냥 접어.
아, 잠깐만. 이게 원영이가 아니라면.
아예 하트 먼저, 하트 먼저. 좀.
아, 이게 이렇게.
아, 씨디, 씨디, 씨디.
아, 잠깐만. 나 슬리브 좀 끼울게. 하트 슬리브로 끼워야.
아, 야, 꾸기지 마. 슬리브 넣으면서.
아. 자, 먼저 하트 먼저.
야, 비벼, 비벼, 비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제발 가을이 아니면 유진이 아니면 원영이 나오게 해주세요. 근데 원영이는 제 진짜 최애 갈망이에요. 제발요.
열어. 하나, 둘, 셋.
정말 산타 할아버지한테 잠깐만. 이소 나오면 어떡하지?
하나, 둘, 셋. 어, 이서다.
어.
아니, 하트가 진짜 이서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아니, 하트가 진짜 이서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어, 원영아, 제발 나와줘.
하나, 둘, 셋.
아니야.
하나, 둘, 셋. 열어주세요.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뭐야?
반쪽만 보여드릴게.
어, 가을인 것 같아. 어, 레이네.
어, 잠깐만.
레이도 예뻐.
어, 근데 좀 예쁜데.
언니 예뻐요. 원영이가 아니었지만 예쁘다.
응.
괜찮아. 너 저번에 원영이 나왔잖아.
맞아. 언니, 유진이, 유진, 유진, 유, 언니.
응?
저기 마인에서도 유진이 나오면 진짜 산타 할아버지한테 감사해야 돼.
어.
산타 할아버지 하트 뿅뿅. 세 번 외쳐.
저기서도 유진이 하나 나오면 저 진짜 산타 할아버지 사랑할 거예요.
뿌이. 근데 저기에서 하트도 유진이 나오고 막 그러면.
아, 하트 유진이 나왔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아, 근데 언니, 저기 마인에서 또 이서 나와.
응? 괜찮아. 다른 포카잖아.
아, 근데 이거 진짜 뭔데? 이거 하트 이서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 잠깐만, 잠깐만. 씨디 구경.
진짜 에반네. 씨디, 씨디, 씨디. 오.
저도 볼게요.
아, 뒤에도 보여줘야지.
아.
아, 그냥 해. 서연이로 넘어갑니다.
아니에요.
아, 맞다.
에구.
아, 유진이가 첫 번째잖아. 혹시 우리 유진이. 나 처음에 이거 단, 나 처음에 저 이거 단발이어서 가을인 줄 알았어.
어, 원영이다! 나도 단발이어서 가을이, 가을이 아니면 유진인 줄 알았는데.
아, 잠깐만. 가을이 활동할 때 장발이었나?
어. 어, 리즈다. 오, 리즈도 와, 예쁜데?
리즈 예뻐요. 자, 자, 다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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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맨, 카메라맨.
찌는 거를 진짜 저기에서도 진짜 저...
어, 벨보아 내놔. 다현씨는 저번에 원영이가 나왔기 때문에 만족을 한.
<laughs> 어, 근데 레이도 너무 예뻐.
그치. 음, 그 다음 앨범. 어, 잠깐만, 우리 유진이 어디 갔지?
찌는 거래 유진이 씨. 어, 어디 있나요?
어, 여기 있다.
진짜 앨범 깡 한 거 없어질 뻔했어, 다.
아니, 저. 어, 저 진짜. 부적이랑 인형이 효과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잠깐만, 레이 데려와 볼게요. 렌트큐 이거 레이지. 아, 이서다.
이소잖아! 사과하세요! 이소 팬분들과 레이 팬분들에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무릎 꿇어! 다이브를 무릎 꿇으세요.
싫어.
자, 그러면 서연이 거 갑니다.
어, 근데 렌트큐 진짜.
서연이 거 갑니다. 우선, 우선 서연이는, 서연이는 부적을 먼저.
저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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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랑 하트랑 포카 두 렌트큘러랑 그거 유진이 두 개 다 나오면 어떡해? 유진이 세 개 다 나오면 어떡해?
아니, 마인이잖아. 헤아가 아니라 얘는.
아,
바본가? 그 다음에 인형 처방 갑니다.
걘 렌트큘러가 하고. 예뻐요, 제발요.
음,
뜯어볼게요.
인형 처방이 효과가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너도 엽기토끼 인형 말고 체리 인형을 샀었어야지.
싫어. 그거 잊어버린 거잖아. <gasps> 우리 여기 저기를 그렇게 둘 순 없어.
여, 어?
이렇게 둘 순 없어. 들어가자 주시오.
왜 이렇게 안 까지지?
헤야 헤야 헤야.
어, 됐다. 조용히 해.
바닥을 물고 있는 유진씨. 야. 레이도 너무 예쁜데?
어, 잠깐만, 구성품이.
캣테리리 렌트큘러 구경.
어, 구성품.
나는
얘는 뭐죠?
이거 씨디 같은데?
어, 씨디, 아, 어. 어, 그러네, 얘 씨디네. 얘도 포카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건 뭐지? 궁금하다.
어, 나왔다.
거기에서 유진이 나오면 진짜 대박이긴 한데.
얘는 포카 한 개인가?
응? 봐봐. 거긴 포카 한 개인가 봐. 대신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거지.
괜찮아, 구성.
어, 이거 내 콧 사진인가?
어, 근데, 어, 얘가 내 컷 사진 아니야?
뭐지? 응?
얘가 내 컷 사진일걸?
그래?
아, 잠깐만요. 우선 씨디, C, 씨디 구경 갈게요.
씨디 구경부터.
오!
오!
심플하네요. 어, 근데 얘는 씨디가 좀 더 두꺼운데?
어, 색깔이, 색깔이 되게 예쁜데.
색깔이 딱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이에요.
핫핑크?
아, 핑크, 아, 핑크. 하, 이제 기운을 걸어야 돼. 기운의 시작.
기운 걸어 아센디오.
기운 걸어 샌드예요.
걸어 마인. 기운 걸어 마인 아니야?
어, 기운 걸어 마인.
슬리브 끼워, 당장.
기다려.
약 처방. 인형 처방, 인형 처방.
당장 슬, 슬리브, 슬리브.
슬리브. 아,
여기서 다 유진이 나오면 진짜 대박이야.
아, 진짜 감사. 아, 이거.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유진이 하나라도 나오면 나 진짜 산타 할아버지 사랑할 거야.
언니.
난 꼭 유진이 나온 것 같아.
언니, 그럼, 언니 여기에서 유진이랑 원영이랑 리즈 나오면 어떡할 거야?
사랑합니다. 나 이거, 이거, 이거 먼저 할까? 이거 먼저 할까?
이거. 나 내 거.
하나, 둘, 셋.
어?
레이!
음, 이게 네코 사진이라고 했잖아, 내가.
레이. 근데 레이도 예뻐요.
음, 레이 되게 예쁜데.
아, 아, 한 번 더.
마인. 음, 둘, 셋.
하나, 둘, 셋. 이더.
어. 이거 또 나왔네.
스티커.
오, 스티커야, 그거?
내 코 사진 없나?
네코 사진 없는데?
아, 나 진짜 포카만 진짜. 아, 잠깐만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어. 하나, 둘, 셋. 오!
오!
예뻐요.
예쁘다.
리지가 나왔어요.
언니의 갈망 쓰리.
유진이가 안 나왔어요.
괜찮아, 유진이 두 개 나왔잖아, 이미.
괜찮아요. 유진이가 두 개 나왔으니까. 근데 내 컷 사진 인...
아. 이거 되게 예쁜데, 근데 이것도.
리지가 더 예뻐.
아니야, 레이가 더 예뻐.
아니 근데
아, 근데 리즈 살 많이 빠졌더라. 응? 아, 포스터인가, 이거?
이거 전체 다 펼치면 포스터잖아. Either way.
에더 아이
포스터를 다 펴고 싶어. 짜잔.
오!
유진이가 너무 예뻐요.
아니, 유진이 왜 이런 표정하고 있...
유진이 우는 거지, 우는 것도.
아, 원영이 금발!
원영이가 금발이 예쁘긴 해요. 얘는 포스터였고요. 이게 앨범. 오, 심플.
되게 핫핑크, 핑크핑크하네, 마이는 진짜로.
네컷 사진 없나요?
네컷 사진 없는 것 같아. 근데 원래 마이는 네컷 사진이 있지 않나?
우리가 잘못 만든 건가? 우리가 헤어만 사서.
어, 네컷 사진 없네.
찾아볼게요, 피고. 아, 다현아!
아니, 근데 저번에 뭐지, 쿠키 영상 올라왔던 거 그걸 리즈 뽑은 사람 아니에요?
맞아요. 리즈를 제가 또 뽑았기 때문에.
근데 이서 렌트큘러가 진짜 뭐 이렇게 잘 나오지?
다현씨, 다현씨. 없나봐요.
없어. 우리가 잘 보나
어, 너무 예쁘다. 내가 뭐... 얘는 네컷 사진 없나봐요.
없어. 아, 근데 나 이서 두 개 나왔어. 아니, 어떻게 유진이가 두 개나 나올 수가 있지?
어, 근데 리즈 예쁜데? 유진이는 그럼 얼마나 예쁘겠어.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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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wanna be.
여, 이게 다인가봐요.
I don't wanna pick yourself.
<coughs>
I don't wanna pick yourself.
아 진짜 말랑이 디저트 카페 얼른 예고 어?
얘 어떻게 있더라? 얘 어떻게 있더라?
I know. 그렇게.
이렇게 하면 열 수가 없.
비록 당신을 밝혀 이젠 너를 사랑.
아, 얘 이렇게 있었다.
아 근데 아 근데 이것도 진짜 예쁜데?
이렇게.
리즈 구경.
근데 얘는 뭐예요?
아 리즈 보조개 나랑 똑같다.
리즈 너무 예뻐요.
아이 너무 싱크로율이
하자책 갈게요. 오, 하자 없어요.
하자 짱 없어.
그럼 안녕.
안녕.